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바이든 되면 뜬다. 미국 대선 직전 서학개미들 담았다.
사십육 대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서학개미들은 전기차 업체 테슬라에 베팅한 것으로 나타났다. 미국 대선 이후 불확실성 해소와 친환경 정책을 기조로 대규모 경기부양책을 준비 중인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의 당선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됐다. 미국 대선 바이든 당선 가시화, 친환경 정책 수혜 기대. 한국예탁결제원 세이브로에 따르면 최근 오 거래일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은 테슬라였다. 육천팔백칠십칠만 달러를 순매수했다. 국내 증권사를 통한 해외 주식 결제는 매매 이에서 삼 일 이후 반영된다. 이를 감안하면 실제 국내 투자자들이 테슬라를 순매수한 건 지난주다. 아마존과 중국 전기차 회사 니오가 테슬라의 뒤를 이었다. 바이든 당선 기대감이 테슬라 매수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다. 바이든은 이조 이천억 달러 경기부양책 중 상당 부분을 친환경 정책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천오십 년 탄소 배출 제로화를 목표로 세부적인 전기차 관련 정책도 내놨다. 연 삼백만 대 규모의 정부 구입 차량을 전량 전기차로 교체하고 관련 일자리 백만 개를 창출하겠다는 계획이다. 이와 반대로 내연기관차에 대한 규제 정책을 내놓을 계획이다. 박스권에 갇힌 테슬라 주가, 인도대수 달성 등 관심 증가. 서학개미들의 순매수 움직임과 달리 테슬라 주가는 박스권에 머물러 있다. 테슬라는 구월 N년 분할 이후 급락했다가 현재 두 달째 사백에서 사백사십 달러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다. 테슬라를 포함한 아마존과 엔비디아 등 나스닥 종목들은 대부분 비슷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올해 삼월 코로나십구 급락장 이후 가파른 상승 랠리가 부담이다. 테슬라 주가는 십칠 점 일일 달러 오른 사백삼십팔 점 영구 달러를 기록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선언 이후인 삼월 십팔일 대비 다섯 배 올랐다. 추가 상승 모멘텀을 얻기 위해서는 다양한 과제와 목표가 실현돼야 한다. 증권업계 전문가들은 향후 테슬라 투자 성공을 가늠하는 재료로 생산량 증가, 점유율 확대, 수익성 개선, 에프에스디 기술 개발 등을 꼽았다. 이원주 키움증권 연구원은 경쟁 심화, 레벨 오 자율주행의 기술적 어려움, 약한 가격 협상력 등 제약 요인을 고려할 때 성공을 언급하기 이른 시점이라고 설명했다. 한편 올해 목표 인도 대수 달성 여부, 내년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의 생산, 에프에스디 베타 서비스 확대 여부, 모델 쓰리 가격 조정 등이 단기적 재료로 작용할 전망이다.
니콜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니콜라 (Nikola), 십일월 구일 삼 분기 실적 공개. 주가 반전의 계기 될까?
미국 수소 전기 트럭 업체 니콜라가 구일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한다. 니콜라 주식을 공매도하고 있는 힌덴버그 리서치가 니콜라는 사기라는 주장을 펴 고공행진하던 주가를 추락시키고 창업자 트레버 밀턴을 퇴출시킨 뒤 나오는 첫 번째 분기 실적이다. 니콜라는 힌덴버그의 주장이 거짓이라고 반박했지만 밀턴은 결국 회사 경영에서 손을 뗐다. 흔들리는 니콜라가 다시 굳건히 중심을 잡고 버틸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줄지 아니면 하강하는 니콜라의 하강 속도를 더하게 할 무게추가 될지 투자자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야후 파이낸스에 따르면 니콜라 주가는 구월 십일 힌덴버그 보고서가 나온 뒤 거의 반토막났다. 니콜라는 지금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 이십억 달러 규모의 제너럴 모터스와 협력이 니콜라를 지탱해주는 힘이 되고 있지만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어서 불안은 지속되고 있다. 지엠은 니콜라에 대한 충분한 실사를 거쳐 협력 결정을 내렸다면서 신뢰를 거듭 강조하고 있지만 아직 정식 협력을 맺지 않았다. 앞서 지엠과 니콜라는 구월 육일 발표를 통해 지엠이 니콜라 지분 일부를 갖되 최초 출시 모델인 배저 픽업 트럭을 생산하고 니콜라에는 자사의 배터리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로 했다고 밝힌 바 있다. 그러나 양사 협력은 아직 정식 문서화하지 않았다. 힌덴버그 보고서 이후 협정 조인이 지연되고 있다. 구일 니콜라의 삼 분기 실적은 이런 어려운 가운데 공개된다. 이 때문에 시장이 이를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분석 노트에서 월가는 지엠과 협력 상황 진전에 모든 관심을 집중하게 될 것이라면서 투자자들은 실적 발표 자리에서 지엠의 협력 서류 서명에 관해 진전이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말했다. 아이브스는 니콜라가 아직 제품을 시장에 내놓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적 발표 그 자체는 별다른 관심을 받을 수 없다고 지적했다. 그는 대신 니콜라 경영진이 전기 수소 연료 로드맵에 관해 어떤 전략을 내놓고 이를 어떻게 수행하며 어떤 시간표를 내놓을지에 관심을 갖고 있다고 설명했다. 니콜라가 구일 현실적이면서도 획기적인 구상으로 투자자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지 여부가 앞으로 주가 흐름에 키를 쥐게 됐다.
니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자동차 적게 팔아도 니오의 시가총액이 제너럴 모터스보다 높은 이유.
중국 전기차 스타트업인 니오의 시가총액이 오일 오백삼십사억 달러를 기록해 지엠의 오백십육억 달러를 뛰어넘었다. 니오는 이천십팔 년 첫 전기차를 출시해 그동안 육만 삼천여 대를 판 것으로 알려진다. 반면 제너럴 모터스는 이천십구 년 한 해에만 이백구십만 대를 판매해 니오보다 월등히 많은 판매량을 기록했다.
니오가 지엠보다 높게 평가받은 건 전기차 생산 덕분이라는 분석이다. 전기차의 미래 가치가 현재 판매량을 뛰어넘은 것이다. 전 세계적으로 화석연료 자동차 퇴출 방침을 밝혀 전기차 가치가 올라간 셈이다. 자동차 수입 업계 큰손인 중국은 시월 이십칠일 이천삼십오 년까지 화석연료 자동차를 없애겠다고 했다. 이는 시진핑 중국 주석이 구월 이십이일 미국 뉴욕에서 열린 유엔 정기총회에서 탄소 중립을 달성했다고 말한 데 따른 것이다. 유럽 각국은 물론 아시아에서도 화석연료 자동차 퇴출 움직임이 있다. 독일은 이천삼십 년, 프랑스는 이천사십 년까지 화석연료차가 금지된다. 영국은 이천삼십오 년부터 화석연료차는 물론 하이브리드 차량도 판매 금지다. 노르웨이와 덴마크 등 북유럽 국가들도 마찬가지다. 인도는 이천삼십 년부터 휘발유와 경유차 판매가 금지되고 싱가포르도 이천사십 년까지 모든 차량을 친환경차로 바꿔야 한다. 우리나라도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 달성을 선언한 만큼 화석연료 자동차에 대한 제재가 불가피할 전망이다. 이에 자동차 업계는 친환경 이동수단인 전기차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 벤틀리는 오일 비욘드 백 전략을 발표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모든 판매 차량 모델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전기차로 전환하고 이천삼십 년에는 완전히 전기차를 생산하겠다고 했다. 이날 지엠도 앞으로 삼 년간 전기차 개발 지출을 더 늘리겠다고 밝혔다. 볼보 트럭은 내년부터 대형 트럭 전기차를 유럽 시장에서 판매할 것이라고 했다.
아마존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트럼프와 앙숙, 베조스 아마존 씨이오, 통합, 공감, 품위 부활했다.
미국 재계도 조 바이든 행정부의 출범에 축하의 뜻을 전달했지만 제프 베조스 아마존 최고 경영자만큼 도널드 트럼프 시대의 태조를 바라보면서 감회가 남다를 만한 기업인은 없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스스로가 기업인 출신인 만큼 어느 전임자보다 친기업적인 성향을 지녔고 베조스 씨이오는 미국 최대 전자상거래업체를 운영하는 기업인이자 세계 최고 부자라는 점만 고려하면 둘 사이는 누구보다 좋을 망정 나쁘기는 어렵다. 이런 배경을 생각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조그만 입맛에 맞지 않아도 유력한 언론사까지 가짜뉴스 언론이라고 쉽게 매도해왔을 만큼 돌출적인 성격의 정치인이라 해도 베조스에게 함부로 행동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겠으나 트럼프는 늘 그래왔듯 예상을 깨는 선택을 했다. 트럼프는 집권기간 내내 아마존을 깎아내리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고 베조스와 대립하는 선택을 했고 그 결정적인 이유는 베조스가 사주를 맡고 있는 미국 유력 일간지 워싱턴 포스트에 있다. 워싱턴 포스트는 뉴욕타임스와 함께 트럼프 행정부를 가장 매섭게 비판해 트럼프를 가장 불편하게 한 대표 매체이기 때문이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베조스 씨이오도 이날 소셜미디어에 올린 글을 통해 통합, 공감, 품위라는 말은 한물간 얘기가 아니다며 바이든 후보의 대통령 당선을 높이 평가했다. 이 글은 비록 내용은 짧았지만 트럼프 정권에서 자신이 겪은 일에 대한 심정을 집약적으로 피력한 측면도 있는 것으로 풀이된다. 거꾸로 말하자면 트럼프 대통령만큼 국민 통합을 저해하고 공감 능력이 결여되고 품위가 없는 대통령은 없었다는 지적을 우회적으로 한 셈이다.